퇴근한 남편이, 저도 이제 퇴근해가 왔는데요. 네, 뭐가 그 묵직한 뭔가가 왔습니다.
이거 혼자 못하는데?
오유, 저게 뭘까요? 엄청 무겁네.
지누스 여기 12인치 memory foam cloud mattress.
응. 와우, 10인치 메모리 폼 클라우드 매트리스를 샀습니다. 지누스라고 한국 회사거든요. 아마존에서 샀습니다. 엄청 평판이 좋고 베스트셀러 제품입니다. 식사합시다. 배고픈데. 뭐야? 어휴. 제 안방은 돌침대이거든요. 저희들이 이 돌침대 십몇 년을 썼는데 이제는 배겨서 못 쓰겠습니다. 그래서 매트리스를 올리기로 했습니다. 그동안 얇은 메모리 폼을 올려서 쓰긴 했는데 그것도 조금 부족해서 이제 정식으로 매트리스를 주문했습니다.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네요. 뭔 소린데? 여기서 나는 소린데? 압축했던 거 바람이 빠지는 소리 같은데? 오, 대박. 저게 어떻게 될까? 궁금하네. 자. 압축되어 있던 매트리스가 지금 점점 부풀어 오르고 있습니다. 지누스라고 아마존에서 샀는데 엄청 평판도 좋고 미국에서 베스트셀러 1위랍니다. 그래서 저도 그 손님 중에 이 회사에 다니시는 분이 계셔서 추천해 주시는 제품으로 샀습니다. 너무 좋은데? 높이도 딱 알맞고 진짜 부담 없고. 오, 진짜 구름 같다, 구름. 이 클라우드 매트리스라 해야 돼, 진짜. 어떻습니까? 구름 위에 누워있는 것 같습니까?
좋네.
진짜? 좋아? 와, 이거 진짜 끝내주는데? 너무 좋다, 이거. 가격도 너무 좋고. 구름이 같은지 한번 보겠습니다. 구름 위에 누워있는 기분인가? 아이고, 좋다. 어우, 좋네, 진짜. 와, 좋습니다. 아, 좋네. 침대 위에 올렸는데도 높이가 딱 알맞고 좋으네요. 강추합니다. 구름 위에서 주무세요. 꿀잠 예약입니다.
이렇게 변신을 했습니다. 돌침대라 키가 좀 낮았었는데 이제 매트리스 하나가 올라가 가지고 알맞은 높이가 됐네요.